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육십오 회 TOPIK 시험을 봤는데요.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떻게 시험 잘 보셨나요? 오늘 시험 잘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오늘 시험을 잘 못 보신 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힘을 내서 공부해 봅시다. 오늘 육십오 회 TOPIK 문제가 어떤 게 나왔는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궁금한 게요, 쓰기 오십사 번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너무 고맙게도 우리 아리우나 씨가 이렇게 오십사 번 문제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십사 번 문제는요, 자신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신감에 대해서 쓰는 것인데, 자신감이 왜 필요합니까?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지나칠 경우, 그러니까 너무 많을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 자신감을 계속 갖고 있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것들을 써주시면 됩니다. 육백에서 칠백 자 사이로 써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 문제 위에 있는 것도 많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글을 써보긴 했는데 이 위에 있는 게 어떤 것인지 몰라서 제가 그냥 나름대로 제 마음대로 생각해서 한번 써봤습니다. 자, 우리 같이 이 세 가지 질문에 대답하는 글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의 주제는 자신감인데요. 자신감이란 무엇입니까? 자신감의 정의부터 알아봅시다. 자기를 믿는 마음이죠. 자, 써봅시다. 자기를 믿는 마음. 그래서 자기를 믿는 마음인데요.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자기에 대한 믿음. 그래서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정말 그렇게 생각해 라고 하는 믿음인데요. 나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야, 나는 못할 거야, 이런 마음입니까? 아니요. 자기는 내 자신이죠. 나는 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그런 믿음, 그런 마음을 자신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요, 자신감이란 이런 것을 말한다. 자신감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정의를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정의를 이렇게 써주시고요. 두 번째는 자신감이 왜 중요합니까? 자신감이 중요하다는 것은 자신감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감이 왜 필요한가요? 자신감의 중요성, 자신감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신감이 왜 필요하고 자신감이 왜 중요합니까? 자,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일은 새로운 일입니다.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합니까? 용기가 필요하죠.
용기가 필요한데 너무 무서워요, 두려워요, 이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데 이 용기는요, 어디에서 나옵니까? 무서워, 두려워, 하지만 나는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을 거야, 이길 수 있어 라는 자신감, 자신감에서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으면 용기가 생기고요. 용기가 있으면 새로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 어려운 일, 그런 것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자신감에서 나옵니다. 지금 세상은요, 아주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새로운 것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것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도전해야 되고요. 그래서 용기가 필요한데 이 용기는 자신감에서 나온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입니다. 세계는 아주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 새로운 것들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도전 정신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도전 정신은 용기에서 나오는 거고요. 용기가 있으려면 자신감이 있어야 됩니다. 자신감에서 용기가 나오고 용기를 통해서 도전 정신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신감이 왜 필요한가에 대한 답은 적어봤습니다. 자, 다음은요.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지나칠 경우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자신감이 부족하다라는 것은 이렇게 적다라는 거고요. 자신감이 지나치다라는 것은 너무 많다라는 뜻이죠. 자, 먼저 자신감이 부족하면 어떻습니까? 새로운 일, 어려운 일, 새로운 일, 어려운 일에 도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자신감이 없어요. 너무 무서워요. 자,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 어려운 일에 도전하는 것이 너무 두렵다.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일, 어려운 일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고요. 결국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시도하지 않는다. 결국 발전하지 않는다. 그래서 발전을 못하게 되죠. 그래서 새로운 일, 어려운 일에 도전하는 것이 너무 두려워요. 시도하지 않아요. 시작하지 않아요. 그래서 발전도 없습니다. 이것이 자신감이 부족할 때 생기는 문제죠. 자, 그러면 자신감이 너무 큽니다. 지나칩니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나는 무조건 할 수 있어. 나는 당연히 할 거야 라는 마음 때문에요. 중요한 것을 놓친다. 아주 중요한 부분을 놓칠 수 있습니다. 이 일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를 정확하게 판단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판단하는데 방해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요. 자신감이 지나치면, 자신감이 너무 크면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다. 그리고 정확한 판단을 하는데 방해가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자신감이 부족할 때 생기는 문제, 그리고 자신감이 너무 클 때 생기는 문제 앞에 어떤 말을 써주면 좋을까요? 여기에다가요, 모든 일이 다 똑같습니다. 너무 지나쳐요? 안 좋아요. 너무 없어요? 너무 적어요? 안 좋아요. 그래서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고 적당한 자신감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에는요, 모든 것이 그렇지만 너무 지나치거나 너무 적으면 모두 문제가 된다라고 시작하고요. 자신감이 부족할 경우 이런 문제가 있다. 자신감이 지나칠 경우 이런 문제가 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거에 대한 답을 내려봅시다. 자, 이건요, 유지하다를 봅시다. 유지하다는 것은 내 자신감이 이만큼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계속 가져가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자, 너무 많으면 문제가 됩니다. 너무 적어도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계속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는 점검, 확인, 점검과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내 자신감이 너무 적지는 않은지 떨어져 있지는 않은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내 자신감이 너무 지나치지 않은지 너무 크지 않은지를 점검, 확인을 해야 되고요. 자, 이렇게 점검, 확인을 했으면요, 이제는 조절을 해야 되겠죠. 너무 적으면 올려야 되고 너무 많으면 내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절을 해야 됩니다. 조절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너무 적다, 자신감이 너무 부족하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아주 쉬운 목표, 아주 쉬운 목표를 세워서 그것을 실천하고 달성해야 됩니다. 그것을 계속 계속 반복하면요, 자신감이 올라갑니다. 자신감이 너무 부족할 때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자신감을 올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요, 지나치다, 너무 크다. 자신감이 너무 지나치거나 너무 크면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좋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할 때, 아, 나는 다 할 수 있어, 나는 이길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냉정하게, 아주 차갑게 생각해야 되고요. 객관적으로. 객관적이라는 것은 어떤 이유, 어떤 근거가 있어야 되겠죠. 내가 어느 정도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어떤 이유를 가지고, 정확히 말하면 근거를 가지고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판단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나의 지나친 자신감이 좀 내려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자신감이 너무 낮춰져 있으면 이렇게 올리고요. 자신감이 너무 많으면 이렇게 내리고 점검을 하고 조절을 하면서 계속해서 유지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지하는 자신감은 어떤 자신감입니까? 알맞은 또는 적절한, 적절한 자신감이 되겠죠. 그래서 알맞은 자신감, 적절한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점검을 확인을 해야 되고요. 또 조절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글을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획을 한번 세워봤습니다. 글을 쓰기 위해서 계획을 세웠는데 이런 것들을 글쓰기에서는 개요, 개요 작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개요를 작성해 봤는데 이 개요를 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봅시다. 먼저 자신감의 정의에 대해서 얘기하기로 했죠. 자신감이란 스스로를 믿는 마음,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이길 수 있다 라고 스스로 믿는 믿음을 말한다 라고 시작해 주시고요. 자신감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자신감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왜 필요합니까? 빨리 발전하는 세상에서 새로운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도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도전을 하려고 하면 너무 무서워요. 두려워요. 그때 용기가 필요한데요. 이 용기는 자신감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통해서 용기가 생기고 용기를 통해서 도전하고 발전하고 성공하고 행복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런데 모든 것이 그렇듯이 너무 많거나 너무 적으면 문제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요. 너무 적을 때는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새로운 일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요. 이 두려움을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용기가 없기 때문에 극복할 수 없습니다. 결국에는 도전하지 않아요. 시도하지 않아요. 시작하지 않아요. 그래서 발전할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자신감이 적을 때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자신감이 너무 많을 때는 어떻습니까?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나는 무조건 할 수 있어. 나는 괜찮을 거야. 나는 이길 거야. 그런 생각 때문에요. 정확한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은 적당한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신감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쓰는데요. 먼저 점검을 하고 그 다음 조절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기의 자신감이 너무 많지 않은지 너무 적지 않은지 항상 점검하고 확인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자신감이 너무 없으면 자신감을 올려줘야 되는데 그 방법은요, 작은 목표를 세우세요. 아주 쉬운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성공합니다. 달성합니다. 이것을 반복하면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자신감이 너무 지나칩니다. 어떻게 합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의 능력에 대해서 냉정하게, 차갑게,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지나친 자신감을 좀 끌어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점검하고 조절하는 게 적절한 자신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글을 끝내주시면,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런 개요, 개요를 가지고요, 글을 써봤는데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신감이란 자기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다 또는 이길 수 있다고 스스로 믿는 마음을 말한다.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서 자신감이 필요하다고 하고 또 어떤 이들은 행복해지기 위한 조건으로 자신감을 첫 번째로 꼽는다. 왜 성공과 행복을 위해 자신감이 필요할까? 어떤 일을 성취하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어려운 일을 시도해보려는 도전 정신이 필요하다. 이때 꼭 필요한 것이 용기인데 용기는 자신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는 사람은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서 쉽게 적응할 수 있고 그만큼 성공할 확률도 커진다. 이처럼 자신감은 우리 삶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러나 모든 것이 그렇듯이 자신감도 너무 적거나 너무 많으면 문제가 될 수 있다. 우선 자신감이 너무 부족하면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없을 뿐 아니라 그 결과도 좋지 않다. 반면 자신감이 너무 크면 신중히 생각해야 할 부분을 놓칠 수 있다. 지나친 자신감이 어떤 일을 정확히 판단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는 것이다. 따라서 적절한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항상 자기 자신의 마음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자신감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면 아주 쉬운 목표를 세워서 달성하는 것을 반복하고 자신감이 지나치다고 생각될 때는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판단해 보는 것이 좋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자신감에 대한 글을 함께 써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쓴 글과 이 글이 좀 다르더라도 괜찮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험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푹 쉬십시오. 저는 다음 시간에 예전부터 하고 있던 육십 회 읽기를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